불로 조리하는 시대에서 열로 요리하는 시대로. 동시 최대 육천팔백 와트 강력한 화력으로 많은 양도 골고루 빠르게. 타거나 덜 익는 부분 걱정 없이 네 개 코일로 균일하게 콰트로 플렉스존. 요리에 따라 최적의 온도를 지원하는 십오 단계 미세화력조절. 요리의 편의성을 더하는 마그네틱 다이얼과 가상 불꽃. 뜨겁지 않아 청소가 용이하며 안전합니다. 세상에 없던 불꽃. 요리의 맛을 깨우다. 삼성 셰프컬렉션 인덕션.